왔다네 왔다네 메종비에 왔다네.
사람 많다.
이번에 주차장을 넓혔대. 약간 산책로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. 아, 밀크티 가토 쇼콜라 맛있을까? 뭐 먹을까? 에그타르트? 에그타르트 맛있겠다.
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담아.
또 뭐 먹을래?
저거 초콜릿.
마요 옥수수 맛있겠다.
응.
가토, 가토, 이거 빨미까레?
빨리 빨리 빨리.
응, 마요 옥수수 맛있겠다. 이 세 개만 할까?
응.
정말 많다. 이제 음료수 먹을까? 네. 카라멜 마키아토랑요.
아이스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랑 어 밀크쉐이크 주세요. 말차 크레이프랑 밀크티 가토 쇼콜라.
Hi.
어, 초상화인가요?
초상화요?
네.
초상화라뇨.
아, 초상 아닌가?
제가 그린 그림입니다.
아, 잘 어울린다. 오케이, 카트.
이 그림 제가 살게요. 아, 감독님 찍으시면 어떡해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.
밀크쉐이크. 약간 플레인 요거트, 비주얼은 플레인 요거트인데. 음. 어? 맛있다.
맛있어?
음.
엄청 달달해. 음.
이거 벗겨내 그냥. 이게 그거지, 밀크티.
어, 밀크티 카푸치노. 이렇게 떼먹는데.
아, 그래?
응? <laughs> 어, 그
이렇게.
어,
엄마손 파이 고급 버전?
아, 맞아.
음,
아메리카노 맛있지.
맛있다.
고, 고소한, 고소한 맛 있어.
음. 옥수수. 마약 옥수수. 음.
뭔가?
딱 내 스타일.
옥수수빵 맛있다.
옥수수 맛있지.
음. 삼성 좀 느끼해서 싫어하거든? 좀 덜 느끼하네. 약간 마늘, 양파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항상 다 실패함.
고급 스킬로. 이렇게.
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?
음.
어, 그래서 크레이프인.
아, 그래? 몰랐네.
공, 공기를 마는 거야? 아, 웃겨.
왜 이래?
말아주세요. 비법처럼 말아주세요.
저 이쪽, 이쪽부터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아,
아, 웃겨. 그러면 부끄럽게 살짝.
아니, 전혀.
유튜브에 나올 뻔했다.
지금 광대가 빨개졌는데.
유튜브에 나중에 평생 박제할 거야.
응?
<laughs> 왜 때려?
어, 깜짝이야.
왜 때려?
근데 나도 이거 잘 못 먹어.
모두의 기추가 집중되고.
음, 오,
월.
이 정도는 해야지.
좀 하는데?
쌈메카레 먹을까?
희연이가 잡으니까 약간 족발 뼈 같아. <laughs>
약간 쌍쌍 같다.
음. 이 집 잘하네. 배부르다.
음. 배불러 따시니까 졸리다.
진짜.
졸리다.